박수영이가 좋아하는
나비야. <laughs> 안녕.
고사리가.
어머, 이 고사리 좀 봐. 고사리 말린 거.
백고사리.
이게 얼마예요?
네.
10,000원 많이 드려.
10,000원.
더 드려.
이따 내려오다가 사.
예, 다녀오세요. 잘해드릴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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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건 국화차인가요? 아, 국화차. 요건 얼마예요?
10,000원.
10,000원?
이게 두.
아,
여름에 이런 거 괜찮다.
요것도 괜찮아.
여름에 이런 거.
아니, 책이 넓은 거예요.
서울 없어요.
예쁘다.
이거 서울에 없다고요?
가만히 있어.
예.
꽃이 많던데 이런 거.
아, 여기 있으면 사세요.
이게, 아마릴리스?
없어요. 이거는 구하기 힘들어요.
무슨 이렇게.
여기 꽃대가 다 나와요, 여기.
아마릴리스?
20일이면 펴요. 갖다 심은 지 20일.
20일이요?
예.
근데 요건 한, 얘 세 개는 사야 되겠다.
정말 화사하고 이쁘다.
10,000원에 몇 개예요?
이게 3개 10,000원, 2개 10,000원.
아, 3개 10,000원?
이 알이 굵어야 더 좋아.
예, 그렇죠. 이건 2개 10,000원.
많아야 돼.
복희 씨 이런 거 잘 심잖아.
이렇게 많이 심어야 돼. 이건
많이 심어야 이뻐요.
이거 내년에도 또 나요?
다섯 개네.
내년에도 피고, 내후년에도 피고, 다녀서.
다년생이야.
예.
한 번만 사다 놓으면 되겠네.
얼리지만 않으면 돼.
맞아요. 예. 아유, 내 말을 다 하시네.
물이 있어.
<laughs> 맞아요.
아니, 있었어요.
일단 내려올 때 사자.
내려오다가.
예, 다녀오세요.
네네.
지금 들고 할머니.
네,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것은 네, 보리밭이에요. 네, 여기 부안에 네, 놀러 왔는데요. 네, 이렇게 부안에 보리밭이 이렇게 넓어요.
보리바지, 보리바지.
네, 이 그림자 4명 있죠. 우리 그림자 4명이 우리 친구들이에요, 지금.
친구 같은 소리.
네. <laughs>
아니!
네, 일산 할머니라고 그래서 맨날 나 할머니라고 그런다고 뭐라고 그러시죠? 네, 여기 전부 할매들 4명이 모였어요. <laughs> 네. 네. 제가 부안에 왔으니까 네, 좋은 거, 이쁜 거 많이 촬영을 할게요. 네, 이거는 지금
계속 다른 사람들 다 하는데 보니까 말하면 찍더라.
<laughs> 말하면서 찍어요. 이게 지금 우리 형님이요, 미나리 전을 부쳐주신대요. 네, 그래서 이거 들판에서 미나리를 네, 무공해로 미나리 들에서 이렇게 많이 뜯어다가 지금 미나리 전을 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많이 뜯은 미나리를요, 네, 이렇게 썰어서 많이 넣었어요. 또 호박을 쓸고 있어요.
모두 한다.
네?
우리하고 딱 맞잖아요. 이건 75살 먹은 할매가 지금 서리고 있어요.
75살 먹은 영계가 <laughs> 쓸고 있어요. 일산 할머니도 할머니 아니라고 그러는데 75살 먹은 할머니도 할머니 아니에요. 아가씨예요. <laughs> 자, 호박을 다 쓸었어요.
저 홍합 좀 갖고 와.
봐봐. 어머, 홍합 좀 한번 봐봐요. 어머, 세상에, 홍합이 이렇게 커요. 웬일이야.
자연산, 완전 자연.
자연산? 세상에, 홍합이 이렇게 커요. 어머머머, 웬일이야. 네. 네, 홍합이 이렇게, 이 홍합살이 이렇게 커요. 이게 자연산이랍니다.
그래갖고 최고치는 그냥 찍으면
네. 네, 이렇게 네, 형님네 집에 왔더니 이런 거를 이렇게 호강을 시켜주고요. 네, 홍합을 이렇게 또 쓸어가지고. 세상에, 홍합이나 이렇게 큰 건 처음 봐요. 네, 홍합 썰은 홍합은 네, 여기다 이렇게 넣고, 네, 이거 미나리 전을 지금 부칠 거거든요.
저거 뭐야. 물, 이렇게 젖혀봐라. 국물 맞나? 디나? 물 좀 더 넣어야 되겠나?
아니요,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이 홍합 좀 보세요. 와, 대박. 이 홍합 이렇게 커요. 와. <laughs> 어우, 정말 맛있겠어요. 홍합하고 호박하고 미나리하고 네, 이렇게 넣어서 지금
철이 쭈꾸미 철인데 쭈꾸미가 안 나온다잖아.
쭈꾸미 안 나온대요? 지금 쭈꾸미 철이야.
쭈꾸미 때. 안 그러면 지금 쭈꾸미 많으면 지금 쭈꾸미 많.
서울에는 요새 많던데.
쭈꾸미 수입이지.
배농리도 가도 많던데.
네, 청양고추 4개 또 썰어 넣습니다. 네, 청양고추도 좀 이렇게 넣었어요. 자, 저는 접시만 붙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접시만 붙들고 있을게요.
아이고,
우리 형님은 부치시고 일산 할머니는 접시만 붙들고 앉아 있어요.
안 적어도 돼요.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작품이 아주 작품.
자, 이리 해갖고 저기 해라. 이제 초등학교 초등학교.
하나, 둘, 셋! <laughs> 잘 뒤집었어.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또?
네. 아따, 맛있겠다.
네, 저 일산 할머니가 지금, 네, 여기가 부안, 네, 전라도 부안군에, 네, 형님이 계셔가지고, 네, 아주 놀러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야식으로 이렇게 부친 게, 네, 미나리, 홍합, 뭐, 여러 가지 맛있는 거를 많이 넣고, 네, 호박, 청양고추 넣고, 네, 이렇게 부침개를 해주시네요.
봐.
이제 막걸리가 꼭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는 또 <laughs> 궁합이 <laughs> 파트너인 막걸리가 좀 있어야 되겠죠.
빨리 와.
<laughs>
빨리 와요.
됐지, 이제.
된 것 같아. 노릇노릇한 거 잠깐. 네, 됐습니다. 와, 이렇게 맛있는 미나리전이 완성이 됐어요. 홍합이 쫄깃쫄깃하네.
음,
맛있어. 이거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야? 그냥 먹어도 되는데?
청고추장 찍어 먹어야지.
맛있어.
이 부침개 너무 뜨겁게 해도 있을까?
홍합이기 때문에 뜨거워.
너무 뜨겁게 해서 부침개 뜨거우면 맛없어.
맛있네.
맛있어.
별미네. 상큼하네, 미나리.
별미지. 이건 진짜 미나리도 이것도 완전히.
그럼, 무궁화 있고.
잘 팔립니다.
아, 맛있어요.
자, 젓가락 3개가 막 들어갑니다.
내가 그냥 해 주려고 이게 뜯으러 가니까 다리
<laughs> 젓가락 셋이 그냥 찢어 찢어. <laughs> 이 너무 맛있어서 젓가락 셋이 막 난리쳐요.
해 있나?
한 분은 붙이고 셋은 막 찍고 먹고 <laughs> 난리 났어요. 지금 미나리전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홍합이 맛있어.
홍합이 근데 어찌 그렇게 커?
잘해서 안 간다.
어찌 그렇게 커?
너가 한 바퀴 돌았는 거를.
그러니까 홍합이 엄청 크더라고. 어머 세상에, 이거 지금 우리 아는 형님 사위분께서 네, 여기 이런 선물을 이렇게 또 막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셨어요. 네, 저희 주신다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네요. 그래서 선물을 이걸 하나 지금 개봉을 좀 해볼게요. 형님 열어보셔, 이것 좀.
네.
<laughs> 자, 이것 좀 한번 개봉 좀 할게요.
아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요. 뭐가 들었어?
무거워요. 아우.
어머, 여기, 어머, 이건 죽염 전통, 아, 전통 장류네요.
응. 죽염, 장류.
아, 선물 세트 장류인가 봐요. 네, 우리 같이, 네, 한번 개봉 좀 해볼까요? 네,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아, 이게 뭐죠? 아, 네. 죽염 6년, 12년 숙성된 거래요. 숙성 된장. 아, 네. 정말, 6년 동안, 12년 동안요? 어머, 세상에. 이거는, 아, 이건 간장인가 봐요. 삼보 죽염 간장이에요. 전 이런 거 보기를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 귀한 거를 제가 지금 선물을 받았네요. 네, 이건 삼보 죽염. 네, 이건 소금인가 봐요. 소금이고, 네, 이거는 뭐죠? 6년 된, 아, 6년 이상 된, 아, 6년 이상 된 죽염 된장이에요?
죽염 된장.
아, 그러네요. 죽염 된장. 아우, 정말 대단한 선물을 받았어요. 아, 진짜. 아, 여기 잘 왔어요, 지금. <laughs> 놀러 너무너무 잘 온 것 같아요. 네, 이건 뭐죠? 프리미엄 된장이네요. 아, 이게 프리미엄이네요. 네. 아, 이거 대표적인, 네, 된장인가 봐요. 네, 아, 프리미엄 죽염 된장입니다. 네. 아, 저희가 이런 선물을 이렇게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주시는 거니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우리 형님 사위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